에이치엘비 주님들 반갑습니다. 마스터입니다. 오늘 일요일이고요. 제가 출근을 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지금 에이치엘비 종목 토론 게시판이 난리도 아니에요. 항서제약이 에프디에이로부터 이아이알 보고서를 받았을 텐데 왜 공개를 못하느냐, 왜 안 하느냐, 이런 말도 안 되는 억측성 루머와 찌라시가 돌고 있는데 당연히 공개를 못하죠. 주말이고요. 항서제약도 이, 삼 일 정도 내부적인 검토를 한 이후에 에이치엘비와 공유를 하고 공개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월요일, 화요일 날 주가가 엄청나게 흔들릴 거예요. 자, 여러분들은 제가 미리 말씀드렸으니까 절대로 이 세력들의 주가 흔들기에 당하지 마시라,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. 어, 제가 볼 때는 이아이알 보고서에서 브이에이아이를 받을 확률이 상당히 높다. 캄넬리주맙과 리보세라닙 약 자체에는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요번에 브이아이, 브이에이아이를 받고 나서 이, 삼 개월 안에 보완서를 접수하고 다시 승인이 난다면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그때는 십만 원에도 못 잡는 거예요. 이제는 이십만 원, 삼십만 원까지 다이렉트로 간다는 얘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엘비 주주님들 단 한 주도 털리지 마시고 매도하지 마시라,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. 어, 대신에 일단 지금 에이치엘비 주주님들 손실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제가 유월 달에 단기에 급등 나올 종목을 하나 준비했습니다. 이 종목으로 일단 손실 복구들을 하시라는 얘기입니다. 지금부터 이 종목 설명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삼월 달에 추천드렸던 에스바이오메딕스가 구천삼백 원에서 사만 구천오백 원까지 한 달 만에 삼백오십 퍼센트가 급등 나왔습니다. 한 달입니다. 한 달. 자, 이런 종목이 이번 달에도 있다는 얘기고요. 세력주고요. 히든 종목이다. 원래 브이아이피 회원께만 드리는 종목인데 오늘만 특별히 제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. 일 개월 안에 오백 퍼센트 상승 가능하고요. 테슬라와 비밀 접촉 중에 있고 조만간 초대형 계약이 터질 종목이란 얘기입니다. 자, 이 종목 받으셔서 계좌 역전, 인생 역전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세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십시오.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 세력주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특별히 이 종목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종목이 가진 호재가 엄청나기 때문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상승이 가능하다는 얘기고요. 자, 이 종목이 상반기를 대미를 장식할 엄청난 종목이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, 이 종목 받으셔서 요번에 손실 복구들 하시고 계좌 역전들 꼭 이루시란 얘기입니다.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세 글자 세력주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제 핸드폰 이십사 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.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보시자마자 핸드폰 여시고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세력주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십시오. 자, 이미 저 마스터최와 함께한 무료 회원님들이 오 년 동안 수천 분이 계신데요. 그분들이 무료 종목으로 수백에서 수천 프로의 수익을 이미 챙겨가셨다는 얘기예요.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그 주인공이 되실 수 있고요. 저 마스터최와 함께 하시면 충분히 이천이십사 년 성공하는 개인 투자자, 부자 되실 수 있는 개인 투자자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반드시 지금부터라도 저 마스터최와 함께 하시면서 세력주 매매하셔서 수익들 꼭 챙겨가시라는 얘기입니다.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세 글자 세력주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진짜 이 종목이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들 하시라는 얘기입니다. 직접 확인하시고 진짜 수익이 나신 분들은 꼭 댓글 달아주시고 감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성공투자 화이팅 하시고 저 마스터최 꼭 잊지 마시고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